내 연봉에 곱하기 몇, 이거 이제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내 연봉의 일 퍼센트만 예산으로 잡으면 웬만한 중고차 무조건 다 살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카마왕입니다. 나는 무슨 차를 사야 되지? 얼마짜리 차를 사야 되지? 아직 이렇게 시작도 못하신 분들 그냥 쉽게 내 연봉에 일 퍼센트만 예산으로 잡으시면 다 바로 해결이 되고요. 그게 어떻게 이렇게 가능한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연봉이 삼천이다. 그러면 일 퍼센트면 삼십만 원이죠. 그러면 할부 육십 개월 기준 월 삼십만 원 선에서 구매 가능한 차 또는 차량 금액으로는 삼십만 원 곱하기 육십 개월 하면 천팔백만 원이죠. 천팔백만 원짜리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생각이 드시죠? 아, 육십 개월? 오 년? 너무 긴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드시죠? 정말 예전에는 할부 개월수를 최장으로 늘려봐야 삼십육 개월에서 사십팔 개월까지밖에 안 됐어요. 월 불입금이 많이 부담스러웠는데 요즘에 어떻게 돼 있냐면은 기본 육십 개월, 오 년 또는 최장 칠 년, 팔십사 개월까지 가능하게 됐어요. 그럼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용을 하면 되느냐? 개월수를 최장으로 늘리고 월 불입금을 낮춘 다음에 최장으로 늘린 만큼 예산을 올릴 수가 있는 거죠. 거기다가 중간중간에 돈이 생기면 상환하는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기간을 다 채우지 않았기 때문에 이율이 저렴해지면서 그만큼 예산이 올라갔기 때문에 좀 더 최근 연식의 최근 키로수를 삼으로써 고장 확률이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사시는 분 입장에서는 항상 최저 금액으로 최고의 차를 살려다 보니까 타협을 하다 보면은 연식 키로수를 포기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아무래도 확률적으로 고장 확률이 커지겠죠. 차라리 그러느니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개월수를 늘려서 그만큼 좀 예산을 늘리면서 좀 더 최근 연식의 최근 키로수의 차를 삼으로써 조금 더 성공적인 중고차 구매를 하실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빠르게 추천 차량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연봉 삼천이신 분들 삼천에 일 퍼센트면 삼십이죠. 월 할부금 삼십만 원, 육십 개월 기준에 천팔백만 원이죠. 천팔백만 원짜리 구매 차량, 추천 차량으로는 소나타 디엠팔, 아반떼 씨엔세븐, 케이파이브 이 세대, 더 뉴 케이파이브 삼 세대까지 이 모든 차량들이 신차급이기 때문에 그 신차 보증 기간이 남아있는 걸 구매하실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연봉이 사천이신 분들 일 퍼센트면은 사십만 원이죠. 그럼 월 할부 육십 개월 기준으로 사십만 원 선에가 구매가 가능한 차, 사십만 원 곱하기 육십 하면 이천사백만 원이죠. 그럼 이천만 원짜리 차량을 구매 가능하신데 추천 차량으로는 더 뉴 그랜저 아이지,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케이세븐 프리미어, 케이세븐 프리미어 하이브리드, 제네시스까지 갈 수 있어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지브이칠십에서 V를 빼세요. 아직은 에스유브이로는 산타페 더 뉴 소렌토까지 구매 가능하시고요. 이 모든 차량이 연식 키로수를 충전시키면서 고사양 옵션으로 가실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 연봉이 오천이신 분들 일 퍼센트면 오십만 원, 그러면 월 할부 육십 개월 기준 오십만 원씩 내면서 타실 수 있는 차 오십만 원 곱하기 육십 개월 삼천이죠. 추천 차량으로는 현대 기아 대표적인 차들 있죠. 아반떼, 소나타, 뭐 그랜저, 케이세븐, 케이파이브 이 모든 차를 신차급으로 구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수입차는 BMW G바디 십팔 년식 키로수는 십만 킬로미터 미만으로, 그리고 벤츠는 십팔 년에서 이십 년식 키로수는 십만 킬로미터 미만으로 구매 가능하신 겁니다. 그리고 연봉 오천이신 분들은 아무거나 그냥 막 사셔도 돼요. 비행기만 빼놓고 다 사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은 계산기 한번 두들겨보세요. 그러면 생각보다 어? 진짜 내가 내 연봉으로 무리 없이 차를 그렇게 구매할 수 있네? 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이상으로 카마왕이었습니다.